아, 왔어? 늦게 왔네. 밥은? 안 먹었어? 시간이 몇 시인데 밥을 안 먹었어. 전화? 전화 왜? 아, 나한테 전화했었어? 몰라? 차에 있나? 안 갖고 온 것 같기도 하고. 어, 씻어? 아, 해도 해도 끝이 없어. 응? 아니야. 왜? 왜 그렇게 가만히 보고만 있어? 아, 자기 올 줄 알았으면 편의점 좀 갔다 오라고 시킬걸. 당 떨어져. 딸바 먹고 싶다. 응? 오늘? 아, 어. 나 어제 마감이었잖아. 진짜 피곤했어. 오늘 1일이지? 아, 자기야. 나 마감 끝나고 너무 힘들었어. 오늘은 좀 그냥 냅두라. 응, 얼른 씻어? 어? 왜? 잠깐 멈춰보라고? 아, 잠깐만. 이거 계절 바뀌기 전에 다 해야 돼. 어, 중요해. 지금 돈 다 떨어졌어. 빨리 심어가지고 돈 벌어야 돼.
현생보다 중요하냐고? 아, 뭔 소리야. 잠깐만. 퀘스트가 뭐였더라? 아, 씨, 고즈베리 심어야 되는. 오빠, 나 잠깐만. 고즈베리 좀 심고. 아, 왜? 멈추라고? 왜? 아까 얘기했잖아. 오늘 1일. 11월 1일. 아, 뭔데? 아, 나 이런 식으로 뜸들이는 거 진짜 싫어해. 빨리 말해. 뭐야? 내가 뭘 몰라. 어? 11월 1일. 아무 일도 아니지. 어, 250일? 300일? 아, 뭔데? 뭐? 참, 장난 아니야, 지금? 내가 네 생일도 몰라? 뻥치지 마. 뭔 소리야. 생일 음력으로 하냐? 뭐라고? 울어? 왜? 장난치는 거 아니고? 왜 그래? 오빠 생일 나랑 똑같잖아. 달만 다르고. 11월 19일. 아니라고? 아니야. 오빠가 처음 만날 때 그랬잖아. 생일 똑같은 날이라고. 아, 울지 말고 말해봐. 안 들려. 뭐라는 거야. 생일인데 생일 축하도 못 받았는데 자꾸 버럭버럭해서 더 화가 난다고? 아, 아니, 뭐, 아이, 거짓말하지 마. 이거 뭐야? 몰래카메라야? 아, 왜? 오빠 생일 19일이잖아. 왜 그래? 나 이제 불안할라 그래. 지갑 갖고 오라고? 지갑 왜? 용돈 주려고? 아, 주민등록증? 뭐야? 진짜 11월 1일이야? 이거 뭐 호적상 생일 이런 거 아니야? 태어나긴 19일에 태어나고. 가스라이팅 하지 말라고? 진짜야? 아니야. 분명히 나랑 생일 똑같다고 했는데.
헐, 자기야, 생일 축하해. <laughs> 아, 뭐 어떡해. 진짜야? 아, 미안해. 아니야, 지금 사과를 하는 시간도 아까워. 지금 11시인데. <laughs> 그럼 생일 1시간 남았어? 아, 어떡해. 생일 축하해. 아니, 나 진짜 자기 생일 19일인 줄 알고 준비 다 해놨단 말이야. 아니, 준비를 다 하진 않았어. 사실. <laughs> 준비를 시작하려고 했지. 계획은 세웠지. 어, 여기 생일 카드도 사고, 선물도 지금 배송 올 거고. 근데 자기 생일날 코스튬 입고 깜짝 놀래켜 주려고 그랬는데 자기가 좀비 코스튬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완전 여자 좀비 하려고 준비했단 말이야. 아, 망했어. 다 못하게 됐어. 아니야, 생일은 지나서 하는 거 아니랬어. 그러면 일찍 죽는데. 올해는 그냥 넘어가자. 어? 아, 왜 자꾸 화내? 자기야, 자기야, 생일 축하해. 일로와, 내가 뽀뽀해줄게. 생일이니까. 음, 오고 화가 났어? 자기야, 생일 축하해. 오고, 얼마나 힘들었을 거야? 태어나느라고. 그렇게 태어나가지고 나 만나려고 한참 기다렸어? 아, 예뻐라. 그랬어? 나 기다리느라고 딴 여자도 안 만나고 딴 여자랑 않고 그렇게 새 거인 상태로 기다렸구나. 오고 그랬구나. 그러면 자기도 오늘 축하받아야겠네? 내가 자기 오늘 예뻐해줘야겠네? 아, 근데 자꾸 자기 애기 때, 갓난 애기 때 그거 생각나가지고 <laughs> 안 될 것 같아. 아, 알았어, 알았어. 노력해볼게. 어, 그랬어? 그렇게 막 새끼손가락만 했는데 이렇게 커졌어? 세상에. 음, 미안해. 나 진짜 생일 잘못 알았어. 일부러 그런 거 아니고. 왜 이제 얘기해? 아침에 얘기해줬으면 좋았잖아.
오늘 오빠 생일인데 내가 어이없이 막 이거저거 사오라 그러고 사달라 그래서 말하고 싶지도 않았어? 호구, 미안해. 대신 내가 남은 1시간 동안 천국으로 보내줄게.